공동주택은 많은 사람이 거주하는 공간인 만큼 화재 발생 시 일반 주택에 비해 인명피해가 클 수 있습니다. 이런 까닭에 공동주택에는 다양한 피난 설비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이를 제대로 알지 못하거나 사용법을 몰라 해마다 사백 명 이상의 사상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공동주택의 피난 설비 중 가장 많이 설치되어 있는 완강기입니다. 완강기는 사용자의 몸무게에 의해 일정 속도로 지상까지 내려올 수 있는 피난기구로 공동주택의 삼 층부터 십 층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완강기 사용은 어렵지 않지만 사용법을 반드시 숙지하고 있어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피 공간에는 외기와 접하는 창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문의 구조에 따라 개방 방법이 다르니 미리 확인하세요. 먼저 창문을 열고 지지대를 설치합니다. 지지대 설치 시 지지대 홈에 정확히 맞춰 단단히 고정합니다. 속도 조절기와 후크를 연결합니다. 이때 후크의 고정 나사가 아래쪽을 향하게 연결합니다. 다음 지지대에 연결하고 나사를 조여 고정합니다. 완강기 벨트 착용 전 안전고리를 확인하여 길이를 조절합니다. 벨트를 머리에서부터 뒤집어 쓰고 안전고리를 조여 고정합니다. 로프가 감겨있는 릴을 창밖 내려갈 곳을 향해 내려놓습니다. 지지대를 창밖으로 향합니다. 이때 지지대의 홈이 정확히 걸렸는지 확인합니다. 두 손으로 속도 조절기 바로 밑에 로프 두 개를 움켜잡고 난간에 걸터 앉습니다. 난간이 높은 경우 의자나 완강기 함 등을 이용합니다. 양팔을 수평으로 벌리고 벽면을 마주보며 하강합니다. 얼굴이 벽에 부딪히지 않도록 손으로 벽을 가볍게 밀며 내려옵니다. 착지 후 벨트를 고정한 안전고리를 풀고 벨트를 벗은 후 안전한 곳으로 대피합니다. 완강기는 반복해서 사용할 수 있는 피난기구입니다. 최대 하중은 백오십 킬로그램이며 두 명 이상 사용 시 사고의 위험이 있으니 반드시 한 명씩 교대로 사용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화재 시 피난하여 구조를 기다릴 수 있는 피난대피 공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오 년 십이월 이후 사업 승인된 사 층 이상의 공동주택 중에는 발코니에 이 제곱미터 이상의 피난대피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대피 공간의 출입문은 방화문으로 되어 있어 열, 연기, 불꽃으로부터 약 삼십 분에서 육십 분 이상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화재 시 대피 공간으로 피난하여 화재 상황을 알리고 구조를 기다리거나 설치된 피난 설비를 활용하여 안전한 곳으로 대피할 수 있습니다. 피난 대피 공간은 화재 발생 시 가족 모두가 피난할 수 있도록 항상 비워둬야 합니다. 선반을 만들어 짐을 쌓아두거나 다른 용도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가정에 이와 같은 피난 설비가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이것이 바로 하향식 피난구인데요. 하향식 피난구는 발코니를 통해 위아래 세대를 서로 연결하는 일종의 간이 사다리입니다. 화재 발생 시 하향식 피난구를 통해 아래 세대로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하향식 피난구 덮개를 열기 전 안전장치인 열림방지 장치를 분리합니다. 덮개를 완전히 열고 덮개의 관절을 밀어 고정합니다. 사다리 고정장치를 눌러 사다리를 펼칩니다. 사다리를 통해 아래층으로 안전하게 대피합니다.
하향식 피난구는 이처럼 위층과 아래층 교차로 설치되어 안전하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화재 시 계단을 통해 안전하게 대피하는 것이 우선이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 하향식 피난구를 사용하여 아래 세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하향식 피난구 덮개가 열리면
피난 사다리가 동작하였습니다. 피난 사다리가 동작하였습니다.
해당 층과 아래층 세대에 이와 같이 경보음이 울립니다.
피난 사다리가 동작하였습니다. 피난 사다리가 동작하였습니다.
덮개 개방 시 경비실이나 관리실에서도 개방 여부를 확인할 수 있어 보안 문제는 물론 안전사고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공동주택에 설치되어 있는 피난설비 중 하나인 경량칸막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경량칸막이는 주로 발코니의 벽 역할을 하며 이웃 세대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경량칸막이는 단어 그대로 일반 벽보다 얇은 석고보드 등의 소재로 되어 있으며 유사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부수고 대피할 수 있습니다. 경량칸막이는 우리 가족과 이웃의 안전을 지키는 생명의 통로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량칸막이의 위치를 모르거나 물건을 수납해 놓는 공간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경우를 막기 위해서 벽면에 이와 같은 스티커를 부착하고 경량칸막이 앞은 반드시 비워둬야 합니다. 화재, 언제 어디서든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는 무서운 재난이죠. 화재가 발생하면 우리는 어떻게 대피해야 할까요? 먼저 큰 소리로 화재 사실을 알리고 발신기의 버튼을 누릅니다. 반드시 계단을 통해 아래층으로 대피하세요.
아래층 계단에서 열 연기가 올라온다면 옥상이나 화재 반대쪽으로 대피합니다. 엘리베이터 사용은 위험하니 꼭 계단으로 대피하세요. 화재 시 발생하는 연기와 유독가스의 피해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 젖은 수건으로 코와 입을 막고 허리를 굽힌 자세로 대피합니다. 젖은 수건이 없다면 옷소매를 활용하세요. 출입문에 손등을 대어 열기가 느껴진다면 출입문을 열어서는 안 됩니다. 반대편에 화재가 발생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출입문을 열기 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화재와 연기의 확산을 막기 위해 이동 시 출입문은 반드시 닫습니다. 공동주택에는 소방시설 법령과 건축법령에 따라 다양한 피난 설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나와 내 가족의 안전을 위해 우리 집에는 어떤 피난 설비가 있고 사용법은 어떻게 되는지 꼭 살펴보세요. 소방청과 한국소방안전원은 언제나 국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